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아멘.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 서셨습니다. 그러나 이 재판은 정해진 형벌을 내리기 위한 형식적인 재판에 불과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고발하는 것처럼 로마의 법으로 사형에 처할 만한 죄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처벌할 필요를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죽이는 대신에 채찍질하고 풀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온 그들의 수하들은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의 입장에서 민란을 주도하고 또 살인을 저지른 바라바보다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예수님을 풀어주는 편이 낫다고 판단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데려다가 채찍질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누가복음 23장 16절을 보면 빌라도는 예수님이 행한 일에는 죽일 만한 일이 없다고 하면서 그냥 때린 후에 놓겠다라고 합니다. 바로 그 이야기로. 그래서 채찍질하는 겁니다. 그냥 때려서 놓아주려고 말입니다. 그런데 빌라도의 명령을 받은 로마의 군인들은 예수님을 채찍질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며 그 일을 놀잇거리로 삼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옷을 모두 벗긴 후에 가시나무로 만든 관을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왕의 옷을 상징하는 자색천을 걸쳐주고는 왕에게 올리는 문안 인사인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하며 손으로 때렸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절입니다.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머리에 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는 것은 왕의 대관식을 흉내내는 그런 행동입니다. 이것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님의 죄목에 대한 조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도 모르게 예수님이 당하시는 모든 일은 승리를 위한 왕의 길이며 영광 받으시는 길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때가 임박하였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멸시와 조롱을 받으며 채찍에 맞으시는 이 일은 우리를 고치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일이었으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드는 일인 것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으며 영광 받으신 겁니다. 빌라도는 그 예수님을 채찍에 때리는 것을 지켜보다가 로마 병사들의 여흥이 끝나자 예수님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온 사람들 앞에 세웠습니다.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며 그리고 풀어주겠다고 그 의사를 드러내죠. 요한복음 19장 4절입니다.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채찍에 맞으신 예수님께서 벌거벗은 몸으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걸치고 사람들 앞에 서신 겁니다. 공개적인 망신과 모욕을 당하시는 거죠. 그 모습은 이사야 55장에 기록된 예언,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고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알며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시는 그 모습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빌라도가 그런 모습을 하신 예수님을 가리키며 보라, 이 사람이로다 라고 선언합니다. 보라, 이 사람이로다 라는 빌라도의 선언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키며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한 그 선포를 떠오르게 합니다. 빌라도에 의해 사람들 앞에 세워진 예수님의 모습은 죽임 당하기 위하여 제단 앞에 서 있는 어린 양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결국 이 사람이로다 라는 빌라도의 이 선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가 사용하는 사람이라는 단어를 통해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번역된 헬라어 안드로포스, 우리가 요즘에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이 된 그 단어 안드로포스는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의 이름인 아담을 번역한 겁니다. 아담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첫사람 아담의 범죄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죄와 사망 아래 있게 되었죠. 이것은 영원히 변할 수 없는 상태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이 죽음의 상태가 역전되기 시작한 겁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의 부패한 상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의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오셔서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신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첫사람 아담으로 인해 부패한 세상을 새롭게 하사, 새롭게 하시는 두 번째 아담, 새로운 인류의 대표자가 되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생명을 얻었으며 심판에 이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담을 가리켜 오실 자의 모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5장 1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4절입니다. 로마서 5장 14절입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담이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에 아담에게 일어난 일들, 죄와 사망이 그의 모든 후손들에게 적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새로운 인류의 대표가 되셔서 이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일어난 일들을 공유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에게 일어난 일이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행하신 의로운 일, 죄와 사망을 이기고 승리하신 그 승리, 그리고 그로 인해 얻어진 영원한 생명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공유하게 된 겁니다.
처음 사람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음으로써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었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써 아담으로 인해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여시고 그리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의인되게 하셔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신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하지 못한 순종을 이루시고 죽으셔서 아담의 족보를 끊어버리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새로운 아담이 되셨습니다. 그렇게 그에게 속한 모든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근거가 되어 주신 겁니다. 물론 빌라도가 이런 예수님의 역할과 본질과 사역을 이해하고 그걸 알아서 이 보라 이 사람이로다라고 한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빌라도가 이사야 55장의 예언을 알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예수님을 채찍질한 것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이방인의 교만한 무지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계획이 선포되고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빌라도를 가리켜 기독교 진리에 대한 무의식적인 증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 그래서 영원한 사망이라는 아담의 후손이라면 필연적으로 피할 수 없이 맞이하게 될 결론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새로운 아담에게 속한 새로운 인류가 된 것입니다. 이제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돌이켜 다시 아담의 후손된 자리로 데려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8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멸시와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그 사랑, 그 은혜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